이런 겁니다. 희정이네 반학교 50명의 수학 성적을 조사해서 나타낸 건데 70점 이상 80점 미만이 이런 도수가 80, 이 도수보다 4명이 더 많대. 그러니까 뭐냐면 70점 이상 80점 미만 여기 속한 얘들이 누구보다 80점 이상 90점 얘들보다. 그럼 얘를 X라면 얘는 몇 명이다? X 플러스 말 맞나?
네.
맞나?
네.
그럼 이제 이거 전체 인원이 50명이 되게 해보자. 자, 요거 몇 명? 5명. 얘 몇 명? 얘는 몇 명?
11명.
여기는?
10명.
여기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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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지. 얘들 이제 더하겠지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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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자, 요거 암산 다 됐지. 얼마? 아, 안 되나? 자, 요거만 해보자. 얼마지? 어? 요까지 하면 24. 요까지 하면 요까지 하면 36 더하기 x 더하기 4 더하기 x. 얘가 얼마 돼야 돼? 50이 돼야 돼. 맞나? 그럼 얘랑 얘랑 했다 얼마? 40 더하기 2x 해준 게 얼마? 50. 2x가 얼마? 10. x가 얼마? 5. 자, 여기에 5명이면 얘는 몇 명? 9명. 여기서 지금 묶고 있는 건 어디야? 9명. 얘를 묶고 있는 거지. 9명 맞췄다. 손 들어봐. 오, 심심.